안녕하세요. 실시간 스트리밍 테스트 중입니다. 고프로를 공 휴대폰에다가 연결을 해서 나중에 제설 작업하는 거 실시간으로 방송하려고 지금 연결 중인데요. 이게 PC 버전에서만 PC 버전에서 참 스트리밍 시작을 눌러야만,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눌러야 이게 시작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휴대폰에다가 PC 버전을 깔아 가지고 실시간 스트리밍을 눌러놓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. 제 휴대폰에서 이거를 볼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. 아, 예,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앞으로 이렇게 하면 컴퓨터 없이도 휴대폰으로 실시간 스트리밍을 켜서 고프로 카메라를 가지고 제설 작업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 다시 한번 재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 종료합니다.